안녕하세요, 둘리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일전 영상에서 제가 짚어드렸던 게 뭐였냐면, 어, 일전 영상은 아마 여기 나올 겁니다. 제가 지수를, 흐름을 예상하는 방법이라고 하면서 선물 옵션을 참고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 이걸 어떻게 봤냐? 어떻게 너가 아냐? 어, 사실 이거 책 보면 <laughs> 알아 나오는데, 아니면 뭐 유튜브도 있고, 아니면 그냥 검색만 해도 되죠. 나오는데 왜 나한테 물어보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야이씨, 내 동생은 아나? 물어봤죠. 모른대요. 검색을 해보라 그랬어요. 읽어보라 했어요. 이해돼? 모른대요. 아, 이거는 이 사람들이 핑크인 게 아니라, 아, 애초에 이거를 어렵게 만들어놨구나. 이 새끼들 시장을 어렵게 만들어놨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내가 가르쳐줘야지. 네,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일단 선물이라는 건 뭐냐? 자, 선물은 뭐야? Present? 아니죠. 퓨처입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present, 이거 현재란 뜻도 있잖아. 아, present가 아니라 present라고 읽으면 현재가 되고, present라고 읽으면 선물이 되죠. 퓨처입니다. 즉, 먼저 선자를 쓰는 거죠. 미래의 가치를 미리 땡겨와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미, 지금, 지금 치킨이 만 육천 원인데 미래 어느 한 시점에 이만 오천 원이 됐어. 근데 나는 이 이만 오천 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만 사천 원에 이 이만 오천 원짜리 치킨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거고, 뭐 이런 게 이제 그 선물의 개념인데, 자, 그러면 이 선물이라는 게 항상 옳냐? 선물이라는 게 갖는 의미가 뭐냐? 자, 미래의 가치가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미래에 지금 가치가 올라갈 것 같으면 이걸 헤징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미래에 올라갈 것 같은 그 선물을 미리 사. 그리고 현재 이 물건을 팔아. 그럼 이제 서로 상보제, 상보적이죠. 그러니까 미래에 이거 같이 올라갈 거고, 지금 현재는 일단 팔았으니까 서로 상보적이죠. 뭐 이런 식으로 헤징도 되고. 자, 지금 당장에 이 제품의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이거 사놓으면 약간 레버리지 개념이 되죠. 그래서 뭐, 아, 선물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구나. 자, 그러면 자, 미래 가치가 올라갈 것 같아. 그럼 현물 사놓는 거랑 뭐가 다르냐? 자, 현물을 사놓게 되면 현물이랑 선물은 이제 만기일이 되면 둘이 딱 붙어요. 미래 가치가 요렇게 가고 있고, 그 물건의 현재 가치가 뭐 요런 식으로 가고 있다고 해도 만기일은 이렇게 붙거든요. 왜? 요거를 요렇게 바꿔줘요. 요 물건으로. 그래서 요만큼 이제 차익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요런 걸 이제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선물은 아, 미래 가치를 예측을 한다. 미래의 가치를 예측하는 거구나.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에 대해서는. 자, 그럼 옵션은 뭐냐? 자, 옵션은 뭐냐면, 자, 우리 축구 경기나 뭐 야구 경기라고 따져볼게요. 그러면 승리팀이 있고 패배팀이 있어요. 자, 옵션은 뭐냐면 자, 승리팀이 몇 점 낼 거냐 이런 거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외가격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자, 외가격 옵션이라는 게 뭐냐면 옵션이라는 거의 실행 가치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코스피 지수가 코스피 이백 기준 한 삼백구십오라고 치, 가정을 해볼게요. 다음 달에 어느 특정 날에 이 지수가 삼백구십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이제 삼백구십이면 떨어지는 거잖아. 그럼 이제 자, 삼백구십까지 떨어진다에 베팅을 하는 거야. 그럼 이걸 이제 풋옵션, 매도하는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풋옵션을 사놔요. 자, 그럼 삼백구십 만약에 밑으로 떨어졌어. 삼백구십구 점 오공 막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럼 이, 이만큼 차이가 영 점 오잖아. 그럼 이 영 점 오만큼 수익이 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 옵션이라는 거는 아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냐 그걸 맞추는 거야. 자, 그럼 삼백구십 점 오면 어떻게 되냐? 뭐 어떻게 되긴 날아가는 거지. 사라지는 거지. 자, 그래서 그 외가격 옵션이라는 게 뭐냐면요. 자, 이게 지금 그 엠티에스로 보는 코스피 이백 선물이에요. 선물에 대한 옵션. 행사가 콜, 행사가 풋 이렇게 다 써 있어요. 콜 옵션에 사백십이 점 오가 되면 영 점 영일이 돼요. 그럼 이제 한 틱당 예를 들어서 사백십이 점 구 이렇게 되면은 영 점 사 차이죠. 이렇게 되면 사십 배가 터지는 거예요. 이 영 점 사 차이인데 영 점 영일이잖아. 영 점 영일은 영 점 사의 몇 배? 사십 배. 그래서 사십 배가 터지는 거예요. 자, 이런 게 외가격이에요. 자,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가격, 뭐 예를 들어 삼백팔십에 또 지금 외가격이 있죠. 자, 삼백칠십팔 점 오까지 만약에 갑자기 빠져, 급락해. 자, 그러면 일 점 오 포인트 차이죠. 그러면 영 점 영일이잖아. 백오십 배. 이런 식으로 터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잭팟이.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외가격이 어디에 있느냐는 되게 중요해요. 자, 만약에 지금 여기 이제 아이브이로 해놨는데 요게 만약에 뭐 미체결이다. 미체결은 뭔 뜻이냐면 사놓고 안 팔았다는 뜻이거든요. 미체결량이 잔뜩 쌓여있어. 한 사백 개 막 이런 식으로 쌓여있어. 그럼 절대 위로 올려도 이 가격대까지는 안 올리겠죠. 세력 입장에서. 왜? 이 가격대 위로 올리면 돌려줘야 되는 돈이 너무 많은 거야. 이 야구는 승리팀 맞추는 사람이 무조건 먹는 뭐 그런 스포츠 경기라고 치면 이 스포츠 토토 몇 점 낼 거냐는 파는 사람이 그 손실을 다 떠안아야 돼요. 너무 그래서 그 액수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영 점 영이 이런데 잔뜩 쌓여있는 물량이 있으면 절대 그 방향으로는 잘 안 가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런 거 몇 번이나 터지냐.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 만기가, 이거의 만기가 지금 잔존일수 이 일이죠. 자, 내일 끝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내일 끝나면 지금 삼백구십팔 점 이오거든요. 이게 삼백팔십이까지 내려갈 확률이 내일 끝나는 게 더 확률이 높겠어요? 다음 달에 끝나는 게 확률이 더 높겠어요? 내일 끝나는 것보다 다음 달에 끝나는 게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이 가치가 다음 달에 끝나는 거는 뭐 영 점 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외가격이라는 게 점점 위쪽으로 올라오고 콜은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게 점점 딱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가격이라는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데, 점점 좁아지는데, 예를 들어서 위로 이 외가격이라는 게 사백 개 쌓여있고 밑으로 이 외가격이라는 게 오십 개 쌓여있으면, 아니 상식적으로 이 오십 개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훨씬 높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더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만기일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예측하기가 되게 편해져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향성을 예측을 하는 거고, 네마녀의 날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러니까 뭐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해서 삼, 육, 구, 십이의 둘째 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예측을 하기 쉬우니까 한 그 전주, 전전주부터 그런 선물 옵션의 동향을 보죠. 내가 선물 옵션을 거래를 하지 않더라도 그런 동향들은 알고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영향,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라 라는 의미로 이런 걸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디서 보냐? 영웅문을 검색을 하시고요. 구글에 플레이스토어. 아, 물론 저는 그 어떤 분들과 다르게 애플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애플을 왜 싫어하냐면 제가 어렸을 때 그 아이팟 터치를 잃어버렸던 그 기억 때문에 그 영웅문을 검색을 하시면 영웅문 퓨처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검색하셔서 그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뭐 지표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